안녕하세요. 미래를 여는 동아시아사 네 번째 수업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이 단원 동아시아 세계의 성립과 변화 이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원은 총 세 개의 중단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인구이동과 정치사회 변동, 이. 국제관계의 다원화, 삼. 유학과 불교, 이렇게 세 개의 이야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번 시간은 인구이동과 정치사회의 변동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인구이동의 배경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기원을 전후한 시기에 동아시아에서 인구이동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왜 인구가 이동을 했을까요? 우선 세 가지 이유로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자연적인 이유, 두 번째, 내부적인 이유, 그리고 세 번째, 외부적인 이유가 있겠습니다. 자연적인 이유로는 기후변화 그리고 자연재해가 일어나서 식량이 부족했기 때문에 식량이 있는 곳으로 인구가 이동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인구가 점점 증가를 하게 돼요. 그런데 종족 간에 갈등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자 그 지역을 이동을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정치적 갈등으로 이동이 이루어졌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또한 외부적인 요인으로는 침략이나 패전국 주민들의 이제 강제적으로 이동하게 되는 것을 들 수 있겠는데요. 이 부분은 원래 내부적으로 자기들 종족끼리 서로 나누어지게 되면서 정치적 갈등이 일어나서 이동을 한 반면에 여기는 자기 종족이 아니고 다른 민족, 다른 종족에서 침략을 해와서 이동을 했다는 점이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인구 이동의 배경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무엇일까요? 변화. 변화가 생겼다는 점입니다. 커다란 변화가 있지 않았다면 인구는 이동을 하지 않았을 거고 그 자리에서 그대로 살았겠죠. 하지만 변화의 상황이 나타났고 그로 인해서 이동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인구 이동이 북방 중원 지역, 만주 한반도, 한반도 지역, 일본 열도 지역으로 나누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동아시아를 공부할 때 계속해서 북방 중원 지역, 만주 한반도 지역, 그리고 일본 열도로 해서 세 가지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계속 이야기해보면서 넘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 동아시아사 교과서 자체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사의 이야기, 우리 한국의 이야기, 그리고 일본의 이야기, 더불어서 베트남의 이야기까지 이러한 순서로 많이 나열되어 있는 것이 동아시아사 교과서 편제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북방 중원 지역에서 어떠한 인구 변동이 일어났고 어떠한 사건들이 생겼는지 대략적인 시간을 가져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중국사의 순서를 우리가 전 시간에 학습을 했습니다. 그 중국사의 순서 중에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 중요하게 볼 시기는 위, 진, 남북조의 시기입니다. 위진 남북조 시기를 학습하기 전에 우리가 마지막으로 학습한 나라는 바로 한나라입니다. 한나라는 전한과 후한으로 나누어져 있었고 호족의 힘을 지지를 받고 나서 후한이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에 후한이 되겠죠? 이 후한은 멸망 이후에 세 가지 나라로 분열이 됩니다. 그것이 바로 위, 촉, 오라고 하는 세 개의 나라입니다. 이 세 개의 나라는 나뉘어서 대립을 하다가 한 나라가 통일을 하게 되는데요. 그 나라가 바로 진이라고 하는 나라입니다. 이 진이라고 하는 한 나라는 한자가 자, 이렇게 쓰이게 돼요. 선생님이 한자를 잘 못 썼네요. 이 진이라고 하는 나라는 우리가 한나라 전에 배웠던 진나라와 한자가 달라요. 그래서 다른 국가라고 기억을 해두면 좋겠습니다. 자, 진나라가 이 혼란한 나라를 통일을 하고 하나의 통일 국가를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이 진나라는 국가 내의 왕실에서 분쟁이 일어나면서 급격하게 쇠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남쪽으로 내려가야 했어요. 특히 이때 당시에 선비 흉노 저갈강이라고 하는 다섯 개의 북방 유목민족이 나타나면서 화북 지역, 그러니까 북쪽 지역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북쪽 지역은 오호 십육 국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국가가 갑자기 난립하는 시대가 돼요. 그리고 이 화북 지역을 빼앗긴 진나라는 남쪽으로 내려와서 진나라를 다시 세우죠. 그런데 그 위치가 동쪽으로 조금 이동을 했다고 해서 동진이라고 불리게 됩니다. 그 전 왕조 진나라와 이동해서 세운 진나라를 구별하기 위해서 동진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전 나라를 또 구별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서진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서진과 동진이라고 기억을 해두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계속 이어나가는지 살펴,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오호 십육 국은 또 한 번 통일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그것이 바로 북위라는 국가입니다. 이렇게 토-, 통일된 북위는 또 한 번의 분열을 겪게 됩니다. 동위, 서위 이렇게 나누어지게 돼요. 그리고 이 동위는 이어서 북제라는 국가로 변화하게 되고 서위라는 국가도 북주라고 변화하게 되죠. 이것이 화북에서 일어났던 모습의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동진이 있는 지역, 강남 지역에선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자, 또 한번 살펴볼게요. 이 강남 지역에서는 동진을 이어서 송, 그리고 제, 양, 진이라고 하는 여러 국가의 변화 모습이 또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변화를 겪게 되는 이 시기를 위, 진, 이쪽에는 남쪽의 종, 남쪽, 이쪽에는 북쪽의 나라가 각각 있었다고 해서 위진 남북조라고 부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위진 남북조 시기에는 엄청 혼란한 시기를 보냅니다. 그리고 나서 자, 이 혼란한 시기를 전부 통일하는 국가가 나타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수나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 잘 살펴봤죠? 그러면 중원 지역의 이야기를 여기까지 마치고 이제 한반도와 만주 지역, 이 지역의 이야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기 한반도에서는 우리나라 자, 고조선에서 넘어가는 시기입니다. 고조선 후에 우리 한반도는 한국사를 배웠을 때 알아봤겠지만 여러 국가가 나타나요. 여러 국가. 북쪽에는 부여, 그리고 고구려가 있었고 그 아래에는 옥저와 동예가 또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한이라고 불리는 마한, 진한, 변한이 있게 되는 시기가 바로 한반도의 역사적 흐름입니다. 자, 그러면 이 시기에 일본은 뭐라고 있었을까요? 일본의 내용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본은 기원전 삼 세기경쯤에 한반도에서 일본으로 가는 변화가 나타납니다. 기원전 삼 세기에 한반도에서 일본 열도로 많은 사람들이 이주를 하게 돼요. 이주를 하게 되는 사람들이 농경을 가-, 농경 기술과 금속 문화를 가지고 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일본에서는 이 문화의 발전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때 당시의 문화를 야요이 문화라고 해요. 그리고 이때 당시 한반도에서 일본 열도로 넘어가는 이 사람들을 부르는 명칭이 생겨납니다. 그 명칭이 도외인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일본에서는 도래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인구 이동의 이번에는 소단원 이, 통일국가의 형성과 발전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서도 호환융합과 수당의 성립, 그리고 여러 국가들의 성장과 경쟁, 그리고 동아시아 지역의 질서의 재편이라고 하는 작은 주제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작은 주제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북위라고 하는 나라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자, 우리가 방금 전까지 위진남북조 시대를 자세하게 살펴봤는데요. 북조 중에 북위라고 하는 국가가 있었습니다. 이 북위는 그 전에 오호 십육 국이라고 하는 유목민족들이 세웠던 선비, 흉모, 흉노, 저갈강이라고 하는 북방의 민족들이 세웠던 국가가 난립하는 시기였어요. 그리고 북위는 이것을 바로 통일한 나라가 되죠. 이 북위는 선비족이 세운 국가였습니다. 선비족은 이제 이 지역을 통일한 나라를 세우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원래 있었던 사람들, 토착, 민, 그리고 새로 들어온 사람들, 이주민, 이들 사이에서 갈등이 일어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원래 이 지역에 살고 있던 사람들, 그렇지만, 아니, 그리고 또 이주해 온 사람들, 이 사람들은 서로의 문화가 달랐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갈등이 일어나자 이것을 줄이기 위해서 북위에서는 새로운 정책을 만들어내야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호족과 한족을 융합시키는 호족 융합 정책이었어요. 이것을 생각해낸 사람은 북위의 효문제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효문제는 유목민족과 한족의 마찰을 줄이기 위해서 호환융합이라고 하는 정책을 만들어냅니다. 그것을 한마디로 한족화하는 정책이라고 해서 한화 정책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여기서 조금 특이한 점이 있죠. 호족과 한족의 문화가 만났는데 융합이라고 했지만 한화 정책이라고 하는 거에서 볼 수 있듯이 호족을 한족에 편입시키는 문화의 특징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것이 이 선비족의 조금 다른 특징인데요. 다른 유목민족, 그러니까 선비, 흉노, 저갈강이라고 하는 이런 여러 오랑캐들은, 오랑캐들이라고 불리는 이 유목민족들은 자신들의 문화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한족의 문화는 어, 무시하는 생각을 가졌어요. 또한 한족도 마찬가지였어요. 자신들의 문화가 우월하다 생각을 하고 호족의 문화들을 다 무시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러니까 이 북이라는 나라는 선비족이 세웠기 때문에 자신들의 문화가 더 우수하다라고 강요할 수도 있는 입장이었는데 어, 생뚱맞게 한족화하는 정책을 펼쳤다는 거죠. 그래서 조금 다르기 때문에 이 정책의 내용이 중요하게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모습과 다르니까요. 그래서 효문제는 한화 정책을 펼치면서 여러 가지 사-, 내용들을 주장하게 됩니다. 우선 수도를 로양으로 천도합니다. 또한 선비족의 언어를 사용하는 것을 금지시켜요. 금지시켜요. 자신들의 언어를 사용하지 않고 한화하기 위해서는 한족의 언어를 사용하자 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한 성씨도 한족의 성씨를 사용하게 만듭니다. 정말 특이하죠. 자신들 선비족의 성씨도 있었을 텐데 그 성씨를 모두 바꾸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렇게 문화를 융합시키는 데에는 정말 좋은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결혼을 시키는 거예요. 누구랑 누구를 결혼시키겠어요? 한족과 선비족, 이들의 결혼을 장려하게 됩니다. 그래서 효문제는 이 방법을 통해서 선비족들을 모두 한족처럼 우월한 문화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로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지금 입장에서 보면 문화에는 우월이 없어요. 우월한 문화, 열등한 문화 이런 건 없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선비족들은 이 문화에 우열을 가지고 있는, 우열이 있다는 생각을 가졌음을 어느 정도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는 여러 국가의 성장과 경쟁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부분에서는 일본 열도에 대한 내용이 핵심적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자, 일본에서 문화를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한 사람들이 바로 도외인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대부분 한반도에서 넘어간 사람들이라고 했죠. 이 세력, 이 세력들은 당시 일본에 가서 야마토 정권이라는 걸 형성하게 됩니다. 그 정권이 형성하는데 큰 도움을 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철기의 사용, 농경기술의 발전을 통해 일본 사회의 발전을 이루어 나가게 됩니다. 여기까지 살펴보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쪽 사십사 페이지에 있는 동아시아 지역 질서의 재편의 모습을 보도록 할게요. 위진남북조 시기 이후에 중국에서는 수나라가 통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수나라는 오래 가지 못하고 당나라로 이어지게 되죠. 수나라의 짧은 통일, 그리고 오래 지속되는 당나라의 통일. 이 당나라는 율령체제를 기반으로 해서 막대하게 커지는 나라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자 땅덩어리가 너무나 커졌습니다. 그래서 그 넓은 영역을 통치하기 위해서 도호부라는 제도를 만들게 돼요. 도호부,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여러분은 도호부에 대한 내용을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바로 도호부는 한국사 시간에 나오는 부분이에요. 도호부 하면 떠오르는 게 있을 거예요. 안동 도호부라는 거 들어봤죠? 바로 우리 통일신라를 세우고 나서 당나라가 그 통일신라를 세우는 과정에서 나당연합을 맺게 되고 당나라가 도와준 대가로 우리 한반도 지역을 자, 집어삼키려고 하는 야욕을 보여주었다 라고 하는 부분에서 나오는 도호부. 이렇게 설명하면 기억이 나죠? 바로 그 도호부에 대한 내용입니다. 왜 도호부가 당나라가 우리나라를 집어삼키려는 생각 중에 하나를 보여주는 단어냐면요. 도호부는 중국의 변방을 통치하는 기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반도에 도호부를 설치했다는 건 우리나라를 자기 나라의 변방으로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변방을 다스리는 기구를 설치했다는 걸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한국사에서 이 도호부라는 내용이 나오고 그 도호부 아래에 도독부를 또 설치하게 되죠. 이 부분을 볼 수 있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당나라가 있는 시기 우리나라에서는 통일신라가 있게 되죠. 이 통일신라가 있을 때 일본에서는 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다이카 개신이라고 하는 중, 일본의 역사적 사건이 벌어집니다. 육백사십오 년에 일어난 개혁 중에 하나인데요. 이 개혁을 통해서 토지제도, 조세제도, 지방행정조직 이런 것을 정비하는 중앙집권의 국가의 모습으로 일본이 나아가게 됩니다. 한마디로 그 전까지는 일본은 아직 중앙집권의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통일신라가 되었고 통일신라 전에 고구려, 백제, 일본의 모습이 있었죠. 우리는 중앙, 어, 일본이래. <laughs> 고구려, 백제, 신라의 모습이 있었죠. 이 나라들은 모두 중앙집권 국가였습니다. 그런데 아직 일본은 그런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중국에서도 수나라, 당나라, 그리고 이전에 있었던 왕조들도 모두 중앙집권을 보여주죠. 역사적 흐름의 변화가 어느 정도 이제 눈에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소주제, 통일국가의 형성과 발전. 세 번째 소주제, 문물의 전파와 상호 교류의 증대, 이 부분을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인구가 이동하게 되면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문화가 당연히 이동을 같이 하게 되죠. 사람들이 원래 살고 있었던 지역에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한다고 해서 그들의 생활 습관이 바뀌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문화가 같이 이동을 하게 되는, 되면서 그 문화에는 그들이 만들어낸 물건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기술들이 있겠죠. 그 문화의 기술들이 같이 전파가 됩니다. 특히 당시에는 철기, 그리고 농경기술, 이 두 가지의 전파가 사회의 변화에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중국에서는 춘추전국시대, 이 춘추전국시대에 중원 지역에 철기 문화가 많이 전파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철기를 통해 춘추전국시대의 혼란한 상황에서 전쟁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고, 춘추전국시대에는 이 철기를 사용한 농경 기술로 인해 농업 생산력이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그리고 이 철기의 기술을 통해서 사람들은 점점 농경 기술의 발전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이 모습은 중국뿐만 아니라 한반도 그리고 일본에서도 이루어지게 됩니다. 일본에서 아까 영향력을 행사했던 도예인이 있었죠. 이 도예인들이 철기와 농경 기술을 가지고 한반도에서 일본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특히 이때 당시에 수전농법이라는 것을 전바, 전파하게 되는데요. 이것을 통해 일본에서는 농경 기술의 많은 발전을 이루게 되는 것이 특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오늘 배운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인데요. 교과서 사십육 쪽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한국사에서도 잠깐 다루고 넘어가게 되는 내용인데 중, 중학교 때 역사에서도 이 내용을 배웠을 거예요. 동아시아 문화권. 자, 처음 들어보는 단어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단원 자체가 동아시아사죠. 이 동아시아사는 어, 문화권별로 세계를 나누었을 때 동아시아만 특정해서 가르치는 분야사입니다. 이 지역을 나누는 이 문화. 그렇다면 이 문화라는 건 이 사람들이 어느 정도 공통적인 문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동아시아로 묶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이 동아시아 문화권을 형성하는 바로 네 가지가 첫 번째, 한자입니다. 우리는 모두 이름에 한자가 있습니다. 어, 성이 있고 이름이 있을 때 성과 이름이 모두 한자를 가지고 있죠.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름이 한자가 없어요. 하지만 성은 한자가 있죠. 동아시아 문화권에서는 이렇게 이름에도 한자가 쓰일 정도로 모두 한자를 공통적인 문화로 가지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어, 중국어는 학생 때 배워서 조금 알고 있는데 일본어는 하나도 할 줄을 몰라요. 그래서 예전에 몇 년 전에 일본 여행을 갔는데 일본어를 하나도 몰라서 좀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일본 여행을 갔을 때 일본 지하철에 보면 이렇게 일본어로 쓰인 글이 있고 그 옆에 한자로 쓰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고 선생님은 그 글을 읽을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도 한자를 진짜 모른다고 해도 일부터 십까지의 한자는 읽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우리나라 그리고 동아시아에서, 동아시아에서는 한자를 공통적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걸 특징으로 볼 수 있어요. 우리나라, 중국, 일본, 베트남까지 한자는 다 같이 언어에서 사용되는 공통적인 현상입니다. 그리고 또한 율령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율령이 언제 만들어진지 알고 있나요? 율령은 당나라 때 만들어집니다. 당나라 때 만들어진 율령은 이 당나라의 삼성육부라는 제도와 함께 다른 나라에도 전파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율령을 반포, 반포했다라는 내용을 수업 시간에, 한국사 시간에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때 만들어진 율령. 이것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일본 그리고 베트남사에서도 나타나는 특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불교입니다. 불교 문화재. 우리가 불교 문화재는 우리나라에서도 볼 수 있고 일본에서도 볼 수 있고 중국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베트남에서도 볼 수 있죠. 하지만 이 불교 문화재를 유럽에서 찾아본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들에게는 불교 문화가 흔한 문화가 아닙니다. 그들에게는 기독교라고 하는 새로운 문화의 형성 방식이 있죠.
그래서 불교도 동아시아에서 나타나는 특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에게는 또 공통적인 것이 있으니 그것이 바로 유교입니다. 부모님을, 부모님에게 효도하고 우더른을 공경하고 이러한 사상들, 동아시아에서 모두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 이것이 바로 유교에 의한 영향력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 것들을 다 가지고 있는 것이 동아시아 문화권의 특징입니다. 이렇게 동아시아는 서로의 문화를 공유하고 그리고 서로 본받고 그리고 베끼고 이런 방식으로 공통적으로 형성을 해 나갑니다. 다 같이 함께 주변 국가들끼리 함께 발전해 나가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면 중단원 인구이동과 정치사회 변동에 대한 이야기를 핵심적인 내용 위주로 담아보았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중단원 이에 대해 학습해보는 시간을 갖게 되겠는데요. 중단원 이 내용은 국제관계의 다원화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